오, 좋다. 나이스 파!
아, 저 모자를 쓰고 왔어요. 아, 빵 모자 쓰려고 하다가 날이 따뜻할 것 같아서 그냥 왔나 봐.
음. 형 가자.
어? 이거 들어갈 수 있나 오늘?
가봐야지 알지. 걸어오세요.
진짜 손, 손이 시려갖고 못 참겠어.
어? 아유, 멀었네 아직.
이래 찍는 거야 지금?
이게 반대편으로 가야지.
어, 형 잘 어울려 진짜.
아, hello everybody. 오늘은 아, 여기 무슨 노스힐 골프장에 왔습니다. <laughs> 아우 씨, 이거 이거 엘에이 유학생 그 흉내를 내고 있습니다.
어. 日 本日本語でやってくださいね。
아, 그리고 오늘은 어, 오늘 멤버는 어, 키다리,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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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화장실 똥 싸고 있고요.
기다리. 어,
그 다음에 듀열이, 승법이, 예, 그리고 무술이.
어, 니어리, 승법이, 무술이.
예, 무술이는 아랍 쪽이 아니라 그 하녀 무슬림의 무술입니다.
어, 어,
오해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승철이, 예, 찍고 있습니다.
어.
뒤집어 한번 네 얼굴도 보여줘야지. 예, 그렇지. 예, 승철이. 이렇게 여섯 명이서 칩니다. 오늘, 오늘의 게임은 그냥 아주 소소하게 그냥 오백 엔짜리나 백 엔짜리, 에, 이런 퍼터로 하는 뭐 올림픽 게임 뭐 이런 걸로 하겠습니다. 건전하게. 그리고 오늘은 뭐 전초전입니다. 이제 내년 일월, 이천이십이 년 일월에 있는 골프 대회를 가기, 나가기 위해서 사전에 오늘 여기서 컨디션을 조정을 하고, 그리고 여기 있는 프로들과 같이 호흡을 맞추고 어떻게 하면은 사계 골프를 칠 수 있을까 고민을 해서 준비를 만반, 만반의 준비를 한 후에 내년 이천이십이 년, 어, 메이저리그에 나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끝!
했네, 원은 하기라.
어, 오늘 하겠네. 얼마 안 돼. 자, 여기가 십 번 홀 삼백사십육 야드 파포. 그리고
삼백? 몇, 몇 야드?
어, 삼백사십육.
근데 뭐 이게 딱 보니까 삼백 야드면 되겠다.
꼴등.
어, 세 개네?
꼴등.
안 돌아가는데?
어, 잘 돌아가는구만. 다시 한번 풀스윙.
더 돌려볼까?
예.
<laughs>
삼백육십 도 돌려봐 한번.
지금 여기까지 가서
예. 오,
네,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 거예요.
삼백육십 도. 예.
여기까지만.
예, 오케이.
야, 추우니까 마스크 벗고 싶은 마음이 없어.
아, 역시 조시 프로 무슬림이었습니다. 자, 단시 프로 키다리 아저씨. 어, 예.
기다려 아저씨. 어.
음.
아, 진짜지?
내가 볼때 하체 프로급도 아니야.
아예 몰랐어 그래.
오케이. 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살짝 번트 돼. 어, 나이스. 아, 왼쪽 갔다.
왼쪽이다. 그게 번트야?
와!
저기 뭐야?
뭐, 목이 뭐야, 오비지.
오비 아니야, 그냥 밑으로 떨어진 거야.
아, 그냥 쳐도 되는데요?
아, 근데 밑에까지 못 내려갔다.
자, 이번 타자 쏘세요.
갑니다.
어.
아니, 공을 그렇게 치시면
아니, 뭐, 돈.
가볍게 손으로만 당겼어.
음.
몸이 안 돌아.
딱딱하지. 안 돌아가.
어, 몸이 안 돌아갔어.
돈이 많나 보지. 응. 응. 빠!
아, 그런 얘기 안 하셔도 돼요. 산으로 보냈어요.
저거는 내 이게
빨리 칩시다.
콘테에서 그런 소리를 한다는 거야 지금? 양치가 양치가
동경아재 갑니다.
양치인데 나
혹시 아침부터 몸도 안 돌아가는데.
그럼 우리 우리가 돌아가야 돼.
이야, 똑바로.
꽤 낫다 뒷땅 나이스.
어.
응, 잘했어.
야, 형님 혼자 살았다.
응. 응, 잘했어.
이야, 저 그만한 표정 보세요. <laughs> 이 그만한 표정.
다 내 거야. 왜? 어차피 벌타 먹고 치는데.
아니야, 벌타도 그러면 안 돼. 룰, 룰상에는 벌타 먹어도 페어웨이는 안 돼.
아, 그러면은 좋은데 저기 저기서 쳐. 평, 평평한 데서.
아, 힘들어.
페어에서 치면 안 된다면서 페어에는 왜 와? 저기서 치면 되지, 여기.
기점으로.
음. 자, 노프로 산다음에. 거의 다 갔습니다. 아우, 잘 쳤네, 승법이. 누구 공이야? 그게 내 거 아니야? 아이씨. 어, 그거야. 비, 브리지스톤. 그거 내, 내, 내 카트 아니야. 야, 카트 그거 내 거 아니야. 아, 뭐야. 아, 우리 노, 노프로 핸디를 주고 있습니다. 어? 아, nice on. 길이 길이. 오케이.
뭐야, 안 굴러.
아, 도리. 아, 도리.
오케이, 오케이.
<laughs> 다 컨디션 안 좋네, 다들. 제가 안 합니다. 공기 있어요, 천행빵.
보내니까 왜
나보다, 나보다 낫네. 자, 초로, 초로.
다들 다들 오비 오면 내가 먹은 겨.
아, 캔니 아리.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디 여기 떨어졌어?
응.
어,
어, 잘했어.
자, 강력한 우승 후보.
우승 후보가 양파야?
우승 후보, 노, 가, 리. 어, 나이스.
나이스.
야, 왼쪽, 왼쪽, 왼쪽.
페어웨이는 아니다. 페어웨이 아니다.
굴러온다. 사면, 사면.
오케이.
태우이 안, 안 골랐어.
안 굴렀다. 안 굴렀다. 지금 내가 먹었어.
그래도 나나라, 이게. 나나.
따라가면 돼.
내가 잘하면 내가 먹을 수도 있거든.
그럴 수도 있지. 가능성 있지.
우리 쳐서 여기서 승패를 가리고 가자.
응.
<laughs>
거든.
예. 야, 공이 너무 낮은 거 아니야?
음, 놔둬요, 놔둬요. 아이, 놔둬요. 내가 먹어야지.
어. 야, 아, 형들이. 아, 나이스.
우와!
먹었다.
<laughs> 유매는 깨졌어.
와, 빨래빨.
깨졌어, 유매는.
와.
에이, 다음에 타면 되겠다. 오락만 하고 있던 놈이 왜 저래 치는데?
뭐야, 진짜, 너.
똑바로 있어?
에이씨, 유튜브를 잘 모르는 애네, 얘. 웃겨야지. 자, 두열이, 두열이가 웃겨.
아니, 쟤는 오락만 하던 놈인데.
응. 와이! 야, 너 그 공 주스러 가. 가서 내 공도 같이 주워. 레이디, 레이디니까 레이디에서 튀지.
레디스에서. 아, 난 저기서 치야겠네. 아이씨.
나 이거 먹어, 먹을 수 있어?
아, 그러네. 백오십만 날아가면 먹는다.
맞아.
어, 나이스!
먹어!
먹어!
먹어, 제발! 아, 못 갔지?
아, 가봐야 알아. 가봐야 알아, 가봐야 알아. 음, 롱기, 무수리가 삼십 센티미터 우승. 롱기 먹었습니다. 일의 명물, 에, 십, 십일, 십이, 십이 번 홀, 백칠십팔 야드, 아, 파쓰리입니다. 버디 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십시오.
아, 이 수려한 경관. 이제 너무 춥습니다. 백칠십팔 야드, 아, 뻐꾸기, 저기 고양이 같은 아마 치, 치, 치질, 치질 걸릴 겁니다. 백오십이. 응.
나갔구만.
어. <laughs> 아, 우리 무슬림이. <laughs> 어, 쟤 뭐야? 독수리야? 독수리야, 매야?
나는 내 화장품 조금 작아졌어. 근데 한 오만 원도 넘는 거야, 화장품.
뭘 얼마나 비싼 거. 빼, 빼가지고
그 요즘 화장품이 립스틱 이런 데서 제품을 향이 나잖아.
아, 멋있네.
그러니까 아예 그냥 푹 날라가가지고.
자, 백칠십팔 야드 채프로 가자. 아까 오른쪽 잘 쳤네. 아, 마, not bad, not bad. 안전빵. 자, 우리 노가리 형님. 자, 노가리 형님. <clears throat> 야, 퐁당, 퐁당, 퐁당. 이렇게 뽑자. 어?
못 넘어가, 못 넘어가, 못 넘어가. 짧아, 짧아, 짧아.
야, 승철이 나간 거 아니야, 저거? 한 번 더 해. 자, 여기는 십삼 번 홀, 파포, 오르막. 자, 뭐야?
오늘, 오늘 왜 그래? 아, 그래 잘 가는데?
아스팔트, 어, 에, 삼십 야드 날라갔습니다. 에, 장타자라고 하는데 장타자가 아닌 것 같아요.
Nice shot. 휘어지는데 좋은 데로 갔네.
어,
Nice shot, nice shot.
아, 돌리다가 나도 삼십 야드네. 내 옆에서 쳐. 갖고 내려와서.
하고 내려와. 오비 안 되게 다행이다.
어, 오비 아니야?
오비는 아니야. 카트, 카트, 카트. 카트길이야. 거, 거기 앞으로, 앞으로 갔다니까. 카트길에서 카트길에.
나보다 못 쳤네. 거기서 쳐?
예, 빼, 빼야지.
아니면
이쪽으로 빼도 돼.
오른쪽으로 빼.
어.
어차피 내, 내 거기서 어떻게 칠라 그래.
밑으로, 밑으로 빼도 내려가든지.
그렇지. 여기에서 편한 데서 쳐. 거기 아스팔트 너 신발 그거 날라간다. 신발이 미끄러진다. 뒷땅 컨트롤.
아, 네.
나의 라이벌 최프로 three on 하느냐? 아니구나. Four on이구나. 잘 쳤다. 어우, 나이스.
아이고, 저 위로 올라갔어.
너무 너무 멀리 본 거 아니야? 야도 보면 어. 또 깠어. 내려와. 아이씨.
이제 내려갔어.
어, 내려가면 오비인데.
어, 굴러가지고 내려갔어.
아이고, 오비 나왔어요.
벙커를 넘어갔어요.
아니야, 가봐야 너.
아, 뭘 가봐야 하는데 머리 지금 그거 보고 있었는데.
야, 희망을 줘, 희망을.
그래요? 아버지, 저기
어, 희망을 주고.
아, 그래, 세게 치지도 않는데 무슨 벙커를 가.
예.
나무에 벙커 넘어갔다니까?
아, 벙커 넘어갔어?
어. 벙커를 넘어간 게 아니고 벙커 왼쪽 길로 넘어 넘어갔어. 아이고, 승철아 나갔다. 승철 나갔어. 나갔어. <laughs> 아, 쳤어?
아빠!
이게 옵니다.
음. 아유. 잘 쳤다. 잘 쳤다. 약간 왼쪽으로 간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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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왼쪽 간 거 아니야?
아, 저기 진짜 또 언덕으로 내려.
내려왔어? 다행.
잘 쳤다. 어우, nice. Nice on. 아, 깠다. 좋다. 아, nice touch. 제발. 멀어? 그럼 안 되지. Nice.
안 들어갔어.
아, nice 파.
안 들어갔어.
아, nice 파.
안 들어갔어.
아, nice 파.
오, 육, 칠.
뭐야, 롱기 뺏었다는 거야?
그냥 처음 들길래 나도 치라고 했는데.
롱기 뺏었다는 뜻이지 지금.
비키란 얘기입니다.
어, 왜 그래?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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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